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질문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베델Q 김홍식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받은 질문은 믿지 않는 남편 어떻게 전도할까요? 라는 것인데요. 이것을 위해서 이 시간에 전도 전문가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전 팀장, 전도폭발 전 팀장 황병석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델교회를 사랑하고 전도폭발을 섬기고 있는 김정화 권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도폭발 팀장을 맡고 있는 주용중 집사입니다.
네, 다들 전도 폭발 이렇게 계셔가지고 가족 전도는 뭐 다 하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어떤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그 질문하고는 반대로 아내가 믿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믿지 않는 아내를 맞아들여서 지금은 또 권사로 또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또 구원받는 성도로 열심히 믿고 있습니다.
사실 전도 중에서 가족 전도가 제일 힘들고 그 중에서도 배우자 전도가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케이스가 좀 좋은 게 우리 아내가 그냥 전혀 거부감 없이 저를 따라와 주어서 저는 진짜 행복한 케이스인데, 주변에 들어보면 일단 종교가 달라서 고생하는 케이스도 있고, 그 다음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런 활동, 뭐 너는 뭐 교회에서만 사냐, 그럼 또 그런 싸우는 사람도 들어봤고, 또 헌금 문제로 인해서 싸우는 사람도 들어봤고, 저희 누나 같은 경우도 크리스찬이었는데 캐톨릭 믿는 남자랑 결혼하면서 캐톨릭 됐다가 지금은 교회를 또 다니고 있고, 또 바로 가까이 사는 친구도 또 아내가 크리스찬이었어요. 얘는 이제 캐톨릭이고, 그래서 아내도 캐톨릭으로 교회했다가 지금 또 둘 다 교회를 다니고 있고, 이제 이런 그 갭이 있는데, 그때 얘기 들어보면 서로 다른 종교로 인한 그런 문화 차이 같은 게 분명히 있더라고요. 네, 아마 그런 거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아요.
진짜 이 가족 전도로 인해서 고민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집사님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진짜 결혼을 잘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주
이렇게 바로 남편이 다음 주부터 교회 나와 그러니까 따라 나오는 아내와 결혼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한 것 같은데요. 권사님은 좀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도 저는 학교 다닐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데 너무 그 말씀과 복음이 좋아서 제가 무작정 저희 엄마에게 정말 복음을 전했는데 저희 어린 믿음을 귀하게 보셨는지 저희 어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후로 오빠 언니들 다 이렇게 가족들을 전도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정말 은혜고 감사한 일이죠. 네.
전부 다 예수를 믿게 되셨군요.
네.
정말 큰 은혜네요.
우리 전폭 팀장님은 어떠십니까?
예. 저는 아직 저희 부모님 두 분하고 그다음에 많은 친척분들이 아직 믿지 않고 계십니다. 두 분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부럽기도 하고요. 또 나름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게 해주실 거라고 소망을 가져봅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듣고 보니까 진짜 이 전도의 달인들도 아직 뭐 권사님 같은 경우는 다 전도하셨지만 아직 부모님도 또 가족들을 전도하는 것이 참 어려움이 있고 또 아직 믿지 않는 또 식구들이 또 있다는 걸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이 그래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신 것 같아요. 정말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밖에 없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제 가족이니까 기도를 제일 먼저 해야 되고, 그다음 이제 거기에 따른 우리 또 삶의 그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 주제대로만 얘기하면은 믿지 않는 남편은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하는데, 그렇다면 이 아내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런 질문을 했냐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교회 안 나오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아내분이 정말 구원에 찬 확신이 있어서 이 구원을 내가 이 남편한테 전하지 않고는 못 배기겠다는 그런 심정인지, 그렇게 되면 그 기도하는 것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구원의 가치를 알고 기도하는 거랑 그런 구원의 가치를 모르고 기도하는 거랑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구원의 가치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심정을, 그러한 가치를 우리가 알았을 때 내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세는 분명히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피상적인 기도보다는 정말 내 남편, 내 아내, 내가 하나님 앞으로 오게 하겠다라는 그런 진짜 목숨 건 기도, 그것까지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진짜 저도 예전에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물에 빠진 자녀가 있을 때 거기서 그냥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간절히 부르짖지 않겠냐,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참 이 영혼 구원 또 전도라는 게 그 정도의 간절함이군요.
저도 우선은 기도가 중요하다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선은 저는 이제 방법적으로 자료를 좀 조사한 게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는가. 거기에 보면 이제 조사 결과로는 첫 번째는 가족이기 때문에 자신의 주관에 따라서 무조건 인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걸 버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전도를 하는 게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내가 만난 예수님을 간증하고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가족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기독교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는 게 먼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요. 가족 전도가 어렵다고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족 전도를 하고 싶다면 정말 전도와 복음 외에는 정말 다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관계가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행실과 태도가 참 중요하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저도 성경 구절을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믿지 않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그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물론 완벽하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행실을 바르게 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행실과 삶의 태도를 통해 믿지 않는 사람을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그 은혜를 그곳에 담아놓은 것 같은데요. 참 이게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좀 경험이나 팁이 있으면 얘기를 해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글쎄 우리가 그 믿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정말 자기한테 가치를 두고 있는지, 저 사람의 가치가 정말 자기를 생각하고 주변을 배려하고 자기 가족들을 정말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아요. 보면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자기한테 충족이 됐을 때 그 아내의 마음, 남편의 마음이 그 배우자한테 고스란히 전달이 돼서 믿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제가 또 한번 경험한 거는 뭐냐면, 우리 아내 같은 경우 이제 확신이 들기 전에 아, 하나님은 믿겠는데 도대체 예수님은 뭐야? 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이분 모태신앙임에도 불구하고 대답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래? 그럼 예수님은 당연히 믿어야지 왜 예수님을 안 믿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얼버무린 기억이 있는데, 그때 나한테 그런 이제 바른 지식이 있었다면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바른 지식을 전달했다면 훨씬 더 빠른 시간, 빠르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그런 기쁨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또 내 막내 동생 매제가 믿질 않는데, 그래서 동생한테 전화해서 야, 지금 뉴욕에 살아요. 그래서 야, 왜 저기 매제 안 나가니? 그러면 오빠, 이 사람은 너무 착해, 너무 완벽해. 그래서 내가 교회 가자는 소리는 못해. 그래서 야, 교회는 우리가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가는 건데, 그래서 구원을 받음으로써 나타나는 삶이 우리가 착한 행실이고 착한 삶인데, 그 얘기를 제가 이제 해주면서 속으로 아, 내 동생도 이런 바른 지식이 없구나. 남편이 착함으로써 천국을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동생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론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또 순간순간 어떤 오는 질문에 공격에 이렇게 정말 현명하게 대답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지식적인 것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황병석 집사님 말씀에 제가 동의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하려면 1차는 정말 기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들에게 본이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저희들의 말을 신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본이 되는 삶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 기독교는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인간은 영혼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천국과 지옥 어느 한 곳에서 영원히 살게 될 텐데 누구나 다 천국 가는 거는 아니잖아요. 정말 사랑하는 가족이 지옥에 간다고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잘 배우고 익혀서 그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서 정말 우리의 기도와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정확한 정말 복음으로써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구원 얻는 길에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정말 저희들이 기도, 그 다음에 우리의 행실, 그리고 바른 복음에 대해 전달해 줄 수 있는 그 훈련을 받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의 마음을 좀 저희들이 헤아려 본다면 참 그것 때문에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길 수도 있고 굉장한 핍박을 또 당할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저희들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을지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거가 연결이 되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이제 같이 전도 사역에 동참하는 많은 분들 중에 가족 전도를 위해서 먼저 훈련을 받아요. 그래서 그 훈련을 잘 받아서 정말 비행기를 타고 한국까지 가서 정말 부모님께 복음을 전하면서 저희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뭐 헌금 문제라든가 가족 간의 관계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부수적인 얘기도 있지만 우리의 중보 기도가 가장 큰 힘이 되어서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도 함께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에게 그 부모님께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을 때 너무나 저희들이 감동하고 계속해서 이 사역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주영준 집사님은 전도 폭발 또 그런 많은 간증들을 저희들이 매주마다 듣게 되는데 그 중에서 혹시 이렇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
우선은 저 자신조차도 아직 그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하려고 기도도 하고 최선에 대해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정말 가족 전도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정말 어려운데 왜 어렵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사를 좀 해봤는데 우선은 가족은 첫 번째는 익숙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어렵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족은 너무 오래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진지하면 어색해진다고 합니다. 그런 경험을 상당히 많이 좀 받았어요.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의 민낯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가족 전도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가족 전도의 책을 쓴 랜디 뉴먼 목사님은 가족 전도는 너무 어렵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말 가족 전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통계 자료를 좀 뽑은 게 있는데요. 우선은 가족 전도의 중요성은 이 설문에 따르면 가족 전도의 중요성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응답자들의 54%가 지인으로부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부흥회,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계기 없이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친구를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신앙을 갖는데 도움을 준 지인이 누구냐면 첫 번째가 부모와 형제, 그리고 배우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친지, 친구, 그 다음에 또는 뭐 교회 직분자, 이웃 뭐 이런 식으로 퍼센티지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 전도가 정말 관계로서 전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이제 그리스도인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정말 그 사람들의 생각을 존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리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족에 잘 먹히는 방법보다는 정말 내가 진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해야 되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뭐 이제 들은 얘기지만 이제 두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아버지가 아들한테 너무 강요하는 거야. 안 믿는 아들한테. 그러니까 아들이 결국은 이제 삐뚤어 나가서 지금 아예 보지도 않는 경우도 있어요. 아버지하고 아들이. 또 하나는 이 아들이 믿는데 계속 이제 아들은 이제 교회를 이제 가는데 어느 날 나보니까 아버지가 응접실에 양복을 차려입고 앉아 계신 거라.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야, 너는 왜 나더러 같이 교회 가자 소리를 안 하냐? 그러면서 이제 같이 이제 따라가셔서 이제 돌아가실까 잘 믿었는데, 그건 이제 이 아들이, 아버지가 아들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laughs> 이상한 거라, 제가. 그러니까 그 믿음 생활 하는 게 이제 좋아 보이셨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아버지한테 교회 가자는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잠깐. 그러니까 아버지가 결국은 궁금해서 이제 야, 왜 나는 안 데려가냐고 이제 같이 따라갔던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한 가지 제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제가 처음에 훈련자로 나갔을 때 정말 떨리고 두려웠는데, 그리고 상대방은 굉장히 냉랭한 표정이었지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의 마음이 녹아지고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경우를 여러 번 경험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아름다운 태도로 준비하지만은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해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정말 좋은 경험이 됐고 또 이 사역을 계속 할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아직 믿지 않는 저희 이모, 이모부들이 있거든요. 2대째 목회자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볼 때 참 가족 전도가 쉬운 것이 아닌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바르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아까 우리 아내 집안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안 믿으셨어요, 그 집안이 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아내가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은 너는 네 하나님 열심히 믿어, 나는 내대로 살게 이제 하시던 분인데 이제 폐암이 걸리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 입원하셨는데 같은 병실에 있는 환자를 돌보는 물론 이제 거기에는 이제 우리 아내의 기도가 있었겠죠. 물론 저는 좀 기도 좀 보탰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제 역사에서 그런 장면을 보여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같은 병실에 있는 어느 환자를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아니 저 사람들은 좀 뭐야 그랬더니 같은 교우들이래요 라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저렇게 와서 남한테 와서 저렇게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간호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퇴원하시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구원받고 한 1년 정도 또 사시다가 이제 하늘나라 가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장인어른도 그때 이제 같이 이제 그런 이제 믿음 생활을 시작하셨고 하루는 뭐 전화로 야 나도 헌금한다라고 이제 딸한테 <laughs> 전화하시더라고요. 그런 저는 경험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집사님 말씀처럼 이렇게 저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이렇게 전도가 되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저희들이 가족을 전도하다 보면 이 대결 모드로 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믿지 않으면 사탄이고 또 어떻게든지 교회로 이렇게 끌려오다 보니까 부작용들이 그로 인해서 많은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이게 사탄이 아니고 저희들이 사랑으로 품어야 될 분들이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한참 전에 저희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인데, 어떤 권사님이 드디어 오늘 신발의 주인이 왔어요 라고 목사님께 너무 기뻐하면서 달려오셨다고 해요. 그 권사님께서는 남편을 억지로 교회 가자고 강요하기보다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주 정말 가방에 남편의 신발을 가지고 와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가셨다고 그래요. 근데 드디어 어느 날 그 신발의 주인공인 남편께서 교회에 나가겠다고 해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감동적인 실화가 있었습니다.
네, 저도 이제 들은 게 있는데 지인분한테 들었는데, 예, 어떤 이제 남편분, 이제 와이프는 교회를 이렇게 다니시고 남편분은 이제 전혀 안 믿으신 분이신데 남편분이 술을 그렇게 많이 드셨다고 해요.
예.
근데 그 이제 와이프 분께서 남편분한테 교회 가자는 소리를 한 번도 안 하고 대신 남편분이 이제 술 먹고 들어왔을 때 그 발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해요. 이 발이 술 먹으러 가는 발이 아니라 교회 가는 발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지금은 믿을 뿐만 아니라 목사님까지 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정말 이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들의 조그마한 사랑과 또 기도, 또 이렇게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저희들이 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 질문을 주신 분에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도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때가 이르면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해서나 또 나의 죄 때문이거나 내 행실에 너무 연약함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오늘 대화를 나누면서 같이 우리 베델의 모든 식구들도 가족 전도의 중요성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같이 관계 전도 또 우리 가까운 가족들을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 마음 가지고 가까운 가족이나 믿지 않는 남편 중에 찾아가서 먼저 사랑을 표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베델Q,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